안녕하셨어요, 여러분들. 아니, 오 개월 전에 어떤 분이 댓글을, 잠깐만, 아, 네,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. 제, 저 진짜 너무 감, 저 진짜, 저 진짜 너무 바본 것 같아요. 왜냐면 그게 오 개월 전에 단 건데 호빵을 만들어달라고 하셨거든요. <coughs> 네, 호빵을 만들어준다고 하셨는데요. 그래서 호빵을 한번 만들어봤어요. 너무, 너무 늦게 만들었어요. 너무 그래서 포장지까지 만들어드렸는데요. 빨리 찍어드리고 싶어서 그냥 지금 빨리 해드렸어요. 에이, 몰라. 자, 그 다음 제가 이걸 한번 잘라봤거든요. 한번 잘라볼게요. 어, 어. 여기 안에 꿀 들어있어요. 짜잔. 이 주황색 꿀 보이시죠? 이게 꿀이에요. 한 번만 더. 와! 어, 여기 봐봐요. 여기 꿀. 꿀 보이시죠? 이걸 다시 합체해줄게요. 음, 호빵, 호빵이 죽었다. 동그랗게 말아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짭짭짭. 맛있었게요? 안 맛있었게요? 푹 맛없어요. 그럼 빠이빠이. 이건 사실 제가 만든 이거 이 호빵이 진짜 호빵이 맛없다는 게 아니고 제가 만든 호빵이 맛없다는 뜻이에요, 여러분들. 암튼 호빵은 사자.